상현아.
잘 먹겠습니다. 깬다, 깬다.
상현아.
어! 깨!
저 다른 컵 없어. 상현아. 요거 뿌링클 치킨 같이 일하는 형아가 상현이 사주라고 아빠 시켜준 거니까 그 형아한테 잉크 잘 먹겠습니다. 잉크 해봐. 어? 응, 잉크 한 거야? 아, 잘했다. 고맙습니다. 인사도 해야지. 일어서서. 일어서서.
고맙습니다.
어, 일어서서 치킨 사준 삼촌한테 인증샷. 일어서 인사해야지. 일어서요. 응? 아. 상현아, 얼른 여기 일어서서 인사. 삼촌 잘 먹겠습니다. 해. 여기서 인사해야 돼. <laughs> 응? 삼촌한테 잉크 다시 한번 해자. 응. 다시 한번. 잉크. 잉크. 응. 삼촌한테 잉, 아니, 엉아한테 잉크. 얼른. 응. 잉크. 응, 잘했어. 광선아, 잘 먹을게.